아하수에로 왕은 힘이 있는 왕이었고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해야 했습니다. 이번에도 왕은 잔치 중에 흥이 올라 왕후를 불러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왕후는 참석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왕후 역시 같은 시간에 여자들을 대상으로 잔치를 열고 있었기 때문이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왕은 이해하지 않고 불같이 화를 냅니다. 심지어 왕후를 폐위시켜 버립니다. 뭐 이런 악당이 있어 생각이 들겠지만 때로 우리도 그 악당이 되곤 합니다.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도 불같이 화를 냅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폐위시켜버리고 벌하고 싶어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멈춰야 합니다. 내 감정을 내 판단과 태도의 재료로 삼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의 불같은 감정에 위로를 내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대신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더 나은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살아가기를 권면드립니다.